자, 우리 걸린 시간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음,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티비를 보기 시작했어요. 티비를 보기 시작한 시간과 끝난 시각을 알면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티비를 봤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문제를 생각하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뭘까요? 네, 시작한 시각이 몇 시인지 끝난 시각이 몇 시인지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. 그럼 시작한 시각은 지금 몇 시인지 한번 시간을 읽어봅시다. 짧은 바늘이 이랑 삼 사이에 있으니까 두 시, 긴 바늘이 사에 가 있으니까 사 곱하기 오는 이십, 그래서 두 시 이십 분. 끝난 시각은 긴 바늘은 짧은 바늘이 딱 오에 와 있네요. 긴 바늘이 십이에 가 있는 걸 보니까 짧은 바늘이 딱 오에 와 있다, 그쵸? 그럼 몇 시? 다섯 시. 그러면 열두 시 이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밑에 요렇게 띠, 띠 그래프가 있다면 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그러면 두 시 이십 분은 어디 있어요? 두 시에서 이십 분 더 간 여기서 시작이에요. 다섯 시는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여기까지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를 색칠해주면 걸린 시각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. 네 시에서 다섯 시는 한 시간이에요. 네 시에서 세 시도 한 시간이에요. 어, 일단 두 시간이 있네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생각해 볼 건데 이십 분에서 세 시까지, 두 시 이십 분에서 세 시까지가 몇 분인지를 알면 돼요. 한 칸의 크기가 십 분이다, 그치요? 한 칸의 크기. 자, 여기서부터 정각에서 한 칸을 갔더니 십 분이 되었죠. 그래서 한 칸의 크기가 십 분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. 아, 사십 분이 흘렀구나. 그래서 육십 분이랑 육십 분이랑 사십 분이 흘러서 육십 분은 한 시간, 한 시간, 한 시간 더하기 한 시간은 두 시간이 되고 남은 사십 분은 그냥 사십이라고 써줄 수 있어요. 요 긴 막대가 있으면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데 막대가 없은 경우도 있을 거니까 그 방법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걸린 시각이 아까랑 똑같죠? 두 시 이십 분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 다섯 시에 끝났어요. 그럼 걸린 시각은 몇 시간 몇 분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두 시 이십 분에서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갈 거예요. 다섯 시가 절대로 넘으면 안 되는데 우리 한 시간 단위로 시간을 건너가 봅시다. 시간만 바뀌면 분은 바뀌지 않아요. 한 시간 뒤에도 이십 분이고 두 시간 뒤에도 이십 분, 세 시간 뒤에도 이십 분인 거예요. 그러면 자, 여기서 한 시간이 흘렀어요.
그러면 두 시 이십 분이 시간이 흘렀으니까 세 시 이십 분이 되고, 여기서 아직까지 다섯 시가 안 됐죠? 그럼 다시 또 한 시간이 흘러요. 그러면 네 시 이십 분이 되겠네요. 어, 또 한 시간이 흐르면 다섯 시 이십 분이 되는데 그러면 다섯 시를 지나가 버린다, 그치요? 그럼 여기서는 한 시간은 아니고 몇 분이 흘러갈 것 같아요. 몇 분이 흘러갈까요? 다섯, 그러니까 이십 분은 짧은 바늘이, 긴 바늘이 사에 가 있어요. 다섯 시는 긴 바늘이 십이에 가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십이까지 갈 수 있는지 얘를 움직여서 생각해 보면 돼요. 자, 사에서 한 칸 갈 때마다 오 분이 흘러가니까 계산해 보겠습니다. 세어 보겠습니다. 오, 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, 삼십오, 사십. 우와, 사에 있던 바늘이 시간이 흘러서 십이에 도착하려면 사십 분이 걸리는 거를 방금 시계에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러면 다섯 시 정각이 되려면 사십 분이 흘러간 거예요. 그럼 총 한 시간, 두 시간 하고 사십 분이 흘러갔으니까 걸린 시각은, 시간은 두 시간 사십 분이라고 쓸 수 있어요. 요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.